요즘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봄 날씨답게 연일 일교차가 큽니다. 선거일인 내일도 낮에는 20도를 웃돌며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쌀쌀하니까요. 투표소로 오가는 길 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겉옷과 함께 마스크 챙기셔야겠습니다. 맑고 포근한 날씨 속에 다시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금요일 비가 오기 전까지 화재 사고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내일 하늘에는 높은 구름만 지나겠지만 따뜻한 남서풍이 서해상을 지나면서 안개가 만들어지겠습니다. 내일 출근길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볼까요? 서해안의 아침 기온은 4도 내외로 오늘보다 높겠고요. 낮 기온은 군산 18도, 정읍 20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동부내륙의 아침 기온은 진안과 장수 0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20도를 웃돌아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전주의 낮 기온이 25도까지 오르겠고요. 금요일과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